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14 제니스 한국 독립리그 KIHL 5라운드 마지막 경기 타이탄스 대 웨이브즈와의 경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타이탄스의 스타팅 멤버입니다. 12번 제이미 커튼, 8번 Kevin Eisler, 4번 마노스 볼리카키스, 14번 매튜 볼튼, 48번 Kent Ferris, 용현호 골리가 출전하겠습니다. 원정팀의 웨이브즈의 스타팅 멤버입니다. 49번 김민규, 8번 김승환, 26번 강다니엘, 28번 한호택, 1번 용현정 선수입니다. 30번 이승엽 골리가 출전하겠습니다. 1피리어드 face-off 시작됐습니다. 녹색 유니폼이 웨이브즈, 타이탄스는 파란색 유니폼으로 경기에 임하겠습니다. Kent Ferris 돌파하나요? 뒤쪽 빼준 거 여기서 Kevin Eisler. 자, 그렇지만 리바운드까지는 나오지 않았고요. behind net 지점입니다. 자, 뒤쪽 계속 찌르고 있고요. Kent Ferris wraparound shot 이승엽 골리가 막아냈습니다. 자, neutral zone입니다. 웨이브즈 지금 돌파하는데, 아, 여기서 김민성 선수의 강한 body check이 나왔습니다. behind net 지점 퍽을, 아, 여기서 심의식 가로챕니다. 여기에서 슈팅 한 거, 여기서 백핸드 샷 들어갔습니다. 74번 윤국일 선수의 득점. 선취골을 먼저 넣는 웨이브즈가 되겠습니다. 자, 3111일 만에 선수로 복귀해서 복귀하자마자 바로 어시스트를 추가합니다. 1대0으로 앞서 나가는 웨이브즈입니다. 타이탄스 반격에 나섭니다. 자, 패스 찔러준 거 플러튼. 자, 여기서 패스 난 거 슈팅 들어갔습니다. 자, 14번 매튜 볼튼의 득점, 리바운드 득점인데요. 1대1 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지금 서로가 엉긴 사이에 매튜 볼튼이 한 차례 슈팅, 그리고 또다시 리바운드로 깔끔하게 득점에 성공을 시킵니다. 자, 퍽이, 자, 여기서 인터셉트하는 타이탄스입니다. Kevin Eisler. 자, 지금 돌파하고 있죠. 여기에서 wrist shot. 이 상황에서 지금 14번 지금 매튜 볼튼 선수가 넘어져 있는데요. 자, 그 과정에서 지금 양팀 선수 간에 약간의 언쟁이 있었습니다. 자, 웨이브즈 진영. 자, 지금 퍽이 바쁘게 돌고 있고요. 아, 지금 퍽이 계속 엉키고 있습니다. 이선호. 아, 여기에서 제이미 코틴 선수와 최영훈 선수 간에 약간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자, 웨이브즈 공격합니다. 뒤쪽 빼준 거 윤국이 slap shot. 여기서 리바운드를 따내지는 못했습니다. 용현호 골리 선방. 웨이브즈 수비존에서 breakout 상황. 아, 여기서 톡 패스한 거 한호택. 여기서 wrist shot. 어우, 자, 위협적인 슈팅을 지금 선보이고 있습니다. 타이탄스 역습.
저스틴 린제. 자, 저스틴 린제. 여기서 슈팅. 여기서 케빈 아이슬러까지 리바운드 샷. 그렇지만 이승엽 골리 중심을 잃지 않고 잘 막아냅니다. Face-off 따내는 웨이브즈입니다. 최영훈. 자, 여기서 순간적으로 두 선수를 제칩니다. 자, 여기서 wrist shot! 들어갔습니다. 최영훈 선수, 득점에 성공합니다. 독립리그에 데뷔하자마자 자신의 개인 기량을 스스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데뷔 무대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최영훈 선수입니다. 웨이브즈 퍽을 따냈고요. 여기서 강한 body check. 제이미 코틴의 지금 body check이고요. 김민성 선수가 따냈습니다. 여기서 wrist shot! 들어갔습니다. 2대2 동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타이탄스입니다. 자, 지금 두 번째 실점 이후에 팀 분위기가 약간 흐트러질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김민성 선수가 득점에 성공하면서 분위기 전환에 성공시켰습니다. 2대2 동점을 만들고 있는 타이탄스입니다. 웨이브즈의 공격입니다. 자, 빼준 거 강단 1대1 상황 슈팅! 그렇지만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좋은 찬스였는데요. 자, 지금 퍽은 뒤쪽 하고 있고요. 5대4 파워플레이 기회를 얻게 된 웨이브즈입니다. 이선호 wrist shot. 그렇죠. 여기서 굴절샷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함정우 선수입니다. 웨이브즈. 여기서 윤국일 한 명 제치고요. 여기에서 wrist shot. 순간적인 wrist shot 상당히 센스가 돋보였던 슈팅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타이탄스의 파워플레이 기회입니다. 5대4 파워플레이 기회를 얻게 됐는데요. 케빈 아이슬러 slap shot. 자, 이를 막아냈고요. 자, 지금 이 과정에서 브래드 터너와 권순호 선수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두 선수 모두 페널티로 나갔습니다. 웨이브즈 진영에서 face-off. 타이탄스. 자, 뒤쪽 빼줬고요. 김민성. 여기서 wrist shot. 여기에서 리바운드 샷 들어갔습니다. 48번 켄트 페리스의 리바운드 득점. 3대 역전을 만들어내고 있는 타이탄스입니다. 수비수의 스케이트까지 맞으면서 리바운드 플레이로 연결이 됐습니다. 타이탄스 수비 진영에서 빼줬고요. 여기에서 라일리 홀간 wrist shot. 이승엽 골리 잘 막아냈습니다. 2피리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웨이브즈. 여기서 한 명 제치고 여기에서 wrist shot. 반옵책의 돌파력과 슈팅, 공수 양면에서 아주 종횡무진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웨이브즈 또다시 공격합니다. 강다니엘 여기에서 크로스 패스 한 걸, 여기에서 지금 중간에 지금 뛰어들고 있는 케빈 아이슬러가 지금 슬라이딩, 굉장히 멋진 지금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타이탄스의 공격. 자, 지금 돌파해 나갑니다. 뒤쪽 빼준 거 김민성. 1대1 단독 찬스 만든다. 여기에서 슈팅. 지금 찰스 플러튼 너무 아까운 찬스를 놓쳤습니다. 완벽한 1대1 찬스를 만들어줬거든요. 웨이브즈의 공격입니다. 웨이브즈, 강다니엘 여기에서 wrist shot. 자, 순간 돌파에 순간 wrist shot 상당히 날카로운데요. 용현호 골리가 잘 막아냈습니다. 비하인드 넷 지점. 웨이브즈의 공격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뒤쪽 빼준 거 여기에서 wrist shot. 여기서 용현정 선수의 굴절샷.
1번 deflection.
그리고 또다시 따내고 여기서 슈팅.
5대4 파워플레이. 여기에서 김승환 선수 슈팅, 또다시 여기서 강단의 슈팅. 자, 지금 슈팅 and 슈팅이었는데요. 자, 이를 지금 용현호 선수와 김민성 선수가 합작해서 막아냈습니다. 웨이브즈의 파워플레이 기회는 계속되겠습니다. 자, 뉴트럴 존. 자, 지금 퍽 따냈고요. 여기에서 최용훈, 여기서 슈팅! 강한 슈팅이었는데요. 용현호 골리가 침착하게 막아냅니다. 매튜 볼튼, wrist shot. 지금 양팀 선수들 약간 신경전이 있는데요. 김성환 선수와의 신경전이 있었고요. 매튜 볼튼 선수는 마이너 페널티, 김성환 선수는 더블 마이너 페널티로 나가게 됐습니다. 5대4 파워플레이 기회를 갖게 된 타이탄스입니다. Tiger Lindsay 여기서 슈팅, 여기서 살짝 비껴 맞고 여기서 슈팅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브래드 터너의 재치있는 패스와 함께 자, 라일리 오르간 선수가 빈 곳을 정확하게 찔러 넣었습니다. 4대2로 달아나는 타이탄스입니다. 자, 라일리 오르간 1대1 단독 찬스입니다. 여기에서 뒤쪽 빼준 거 강한 body check. 자, 이제 역습 이어져 나가는 웨이브즈입니다. 뒤쪽 빼준 거 여기에서 wrist shot. 여기 최홍훈 선수의 슈팅이었는데 상당히 위협적인 슈팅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탄스 진영. 자, 블루 라인 진영. 여기서 뒤쪽에서 지금 checking을 지금 시도하고 있는 저스틴 린제인데요. 자, 이 플레이로 인해서 웨이브 선수들이 잠시 좀 흥분하는 지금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얻은 지금 5대3 파워플레이 기회입니다. 김민규 슬랩 샷. 자, 막아냈고요. Umbrella 찬스입니다. 여기서 자, 지금 one-timer shot이었는데 살짝 비껴 맞았고요. 다시 따낸 웨이브즈입니다. 뒤쪽 빼줬고요. 심의식 여기서 one-timer shot. 그러나 퍽은 밖으로 나갔습니다. 5대3 파워플레이 기회 계속 갖겠습니다. 뒤쪽 빼준 거 여기에서 김승환 또 다시 빼줍니다. 여기서 강사물의 sweep shot 막아내고 있는 용현호 골리입니다. 자, 타이탄스 지금 고비를 잘 넘기고 있습니다. 타이탄스 김민성 쪽 가는 거 강한 body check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승환 선수의 강한 body check. 타이탄스 따냈습니다. 여기서 Jamie Cottin, 여기서 살짝 빗나갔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한구영 선수가 몸으로 막아낸 것도 있네요. 웨이브즈 천천히 패스 나온 거 김민규 wrist shot. 정말 리드미컬한 공격을 지금 계속 만들어주고 있는 웨이브즈입니다. 자, 웨이브즈 지금 보드 진영에서 치열하게 퍽 다툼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타이탄스 따냈고요. 여기서 라일리 오르간 슈팅. 빈틈을 여지없이 슈팅으로 해내고 있는 라일리 오르간입니다. 자, 보드 진영 따냈습니다. 웨이브 패스 나온 거 여기서 슈팅. 함정우 선수의 순간적인 슈팅이었는데요. 살짝 빗나갔습니다. 웨이브즈 블루 라인 진영 쪽에서 강사물의 강한 슈팅. 자, 로켓포 같은 슈팅이었는데요. 용현호 골리가 패드로 잘 막아냈습니다. 3피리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보드 진영 쪽에서 강한 반칙 나오고 플러튼 재차 슈팅이 지금 펼쳐졌는데요. 비하인드 네트전 패스를 잘 받아서 지금 슈팅을 지금 두 차례 연결했습니다.
함정우 뒤쪽 갑니다. 여기서 빼준 거 여기서 슈팅! 자, 여기서 최훈의 슈팅이었는데요. 뒤쪽 패스 나간 거를 최훈 선수가 놓치지 않고 슈팅으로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5대4 파워플레이 기회를 갖게 된 웨이브즈입니다. 그래서 김민규의 슈팅. 다시 빠진 거 강사무엘 여기서 슈팅! 아, 굴절돼서 빗나갔는데요. 슈팅한 게 살짝 빗나갔습니다. 파워플레이 기회 계속됩니다. 자, 지금 전진하고 있고 크로스 패스한 거 강사무엘의 슈팅! 아, 결정적 슈팅이었는데요. 용현우 골리가 잘 막아냈습니다. 크로스 패스 나간 거 빠졌고 여기에서 강한 body check! 아, 여기서 매튜 볼튼의 강한 body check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선호 파워플레이 기회 계속됩니다. Wrist shot! 아, 지금 최훈 선수 슈팅 날카로웠습니다. 퍽이 루즈된 상황 윤국일 따냈습니다. 웨이브즈 공격. 여기서 이호준, 여기서 wrist shot 사이를 용현우 골리가 잘 잡아냈습니다. 패스 나간 거 뉴트럴 존에서 지금 라일리 호르간 돌파했고요. 뒤쪽 빼준 거 여기에서 슈팅 들어갔습니다. 추가골을 성공시키는 타이탄스입니다. 제이미 커튼의 득점. 5대2로 달아나는 타이탄스입니다. 이 골은 결정적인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타이탄스 진영에서 face-off. 다른 쪽은 웨이브즈. 여기서 이선호의 sweep shot. 자, 지금 순간적으로 아주 재치있는 샷을 지금 뿜어내는 지금 이선호 선수입니다. Face-off 권순호. 여기서 slap shot. 아우, 시원시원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렇지만 퍽은 바깥으로 나왔는데요. Face-off 웨이브즈 따냈고요. 이선호 수비 진영에서 한 명을 제치고 두 명을 자신있게 제칩니다. 또 한 명을 제칩니다. 여기에서 패스 나간 거 커팅이 됐네요. 그렇지만 이선호 선수 드리블링 좋았습니다. 비하인드 넷 지점 빼줬고요. 여기서 이선호의 슈팅. 자, 이선호 선수가 계속 공격 찬스를 지금 잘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웨이브즈의 파워플레이 기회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구영 여기서 slap shot. 용현우 골리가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 5대3 파워플레이 기회를 얻게 된 웨이브즈. 여기서 slap shot. 강호택 선수 슈팅이었는데요. 아, 여기서 퍽이 지금 빠져나갔고요. 1대 breakaway 상황. 라일리 호르간 여기서 backhand shot. 그러나 이승엽 골리 잘 막아냈습니다. 자, 뉴트럴 쪽으로 지금 퍽이 오가고 있고요. 여기서 강한 body check 돌파해 나가는 타이탄스입니다. 2대1 찬스 상황. 여기서 슈팅. 자, 켄 페리스의 슈팅이었고요. 이쪽 여기서 뒤쪽 빼준 거 매튜 볼튼입니다. 여기서 slap shot. 자, 이승엽 골리가 잘 막아냈습니다. 자, 이제 타이거 린제 경기 종료됐습니다.
강사무엘 선수가 뭔가 화가 난 것 같은데요. 자, 그렇지만 선수들 말리고 있고, 자, 잘 중재해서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타이탄스와 웨이브즈의 경기는 타이탄스가 5대2로 승리를 거두면서 승점 2점을 추가합니다. 다음 경기는 7월 19일 인빅투스 블레이저스 대 웨이브즈와의 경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5경기 MVP를 소개하겠습니다. 한 골 2도움을 기록한 76번 김민성 선수가 선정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오늘 김민성 선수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부탁드려요.
기쁜 것 같아요. 열심히 했는데 좋은 성과가 있어서 특히 팀 3연패 이후에 하는 거라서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재밌었어요.
또 오늘따라 특히 경기도 되게 거칠었는데 골도 넣고 오늘 경기 한번 총평 부탁드릴게요.
좀 거칠긴 거칠었는데요. 원래 그게 좀 그런 스타일을 좋아해요. 저 그런 걸 좀 즐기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되게 재밌었는데요. 막판 가니까 체력도 소모되고 거칠어진 만큼 더 짜증도 많이 나고 그래서 좀 신경을 컨트롤하기는 좀 힘든 게임이었는데 끝은 좋아서 좋네요.
또 마지막으로 매주 부모님이 관람하러 와주시는데 부모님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부모님이요? 부모님이 지난 10년 동안 저가 하키하는 모습을 못 봐가지고 이번 독립리그로 인해서 저가 어떻게 발전했는지, 하키 선수로서 발전했는지 보러 매 게임 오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게 늦은 시간인데 주중엔 일도 하시고 좀 잠 좀 필요하실 텐데 항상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지난 10년 동안 뒷바라지 해주신 것도 감사하죠.
그럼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